안녕하세요, 물푸레다육입니다. 네, 어제는 날씨가 많이 춥더니 오늘 날씨가 조금 많이 풀렸어요. 이제 어, 봄이라서 봄이라서 이제 꽃샘 바람도 많이 불고 하니까 건강들 조심하시고 감기 조심하셔야 돼요. 요즘에 환절기라서 감기 드신 분들이 많더라고요. 어, 감기 조심들 하시고요. 오늘도 예쁜 아이들 제가 많이 데려와서 영상에 담아 드릴 테니까 보시고 주문 주세요. 오늘도 선물은 나갈 거예요. 예, 이거 이제 아이시그린 어제도 내보냈잖아요. 예, 이렇게 예쁜 아이들 이렇게 이렇게 굳어지려면 진짜 오랫동안 시간이 걸려야 돼요. 요런 아이들, 예쁜 아이들 받으셔서 이렇게 예쁜 화분에 심어서 키우시면 아주 멋지게 키우실 수 있어요. 요 아이들은 여름에만 조심하시면 돼요. 여름에는 반그늘이죠. 너무 햇빛 쨍쨍 쬐는 떼앞에 놔두면 아이들이 몸살을 해요. 그러니까 약간의 어, 반그늘 정도 이렇게 차광을 하시든 아니면 하루에 뭐 한두 시간 정도 어, 햇빛이 오는 곳에 두시면 좋아요. 잘 키우실 수 있습니다. 이 아이들은 장마철에 습도만 조심하시고요. 네, 이렇게 해서 이 아이들 제가 선물로 어, 보내드리니까 천천히 보시고 주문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오만 원 이상 사시면 요 아이시그린 하나씩 나갈 거예요. 네, 그리고 어, 이렇게 러블리 노즈죠. 러블리 노즈 너무너무 사이즈가 너무 좋아요. 세상에 이 아이가 제가 이렇게 물건 사러 가면 눈이 돌아간다고 그러잖아요. 제 눈에 아 저거 괜찮아 그러면은 눈이 돌아가요. 정말 이 아이들 기존에 있던 아이들보다 훨씬 커요. 기존에 우리 어 제가 판매했던 아이들보다 엄청 크니까 사이즈가 큰 사이즈 아이들이에요. 이 아이들 어 몇 개씩만 합식하시면 너무 좋을 것 같아요. 진짜 너무너무 튼실하고 좋습니다. 이 아이들 목대들도 다 있고요. 이렇게 목대들도 다 있어요. 아주 애기는 아니에요. 야들야들한 아이들이 아니니까 이 아이들 한 개 사시면은 삼천 원이지만 요거 두 포트에 제가 오천 원씩 내보낼 거예요. 요거 두 포트에 오천 원씩 나갈 거니까 어, 몇 개씩만 합식을 하셔도 너무 괜찮겠죠. 이 아이들 한 일 년만 키우시면 목대 쭉 올라와서 튼실하게 클 겁니다. 예. 러블리노즈 사이즈 좋죠. 예쁘기도 하죠. 러블리노즈 찾으시는 분들이 많으시더라고요. 의외로. 예, 저도 지금 한 포트는 저쪽에서 많이 크고 있어요. 목, 목이 쭉 올라와서 이제 요즘 시기가 다 러블리노즈 자체가 꽃대 올리느라고 쭉 올라와 있어요. 이렇게 꽃대가 올라오면서 아이들이 쭉 크더라고요. 예, 조금 더 있어야 달궈지겠죠. 예, 너무너무 예쁜 아이들이니까 음, 천천히 보시고 주문 주세요.
러블리로즈 두 포트 오천 원씩. 사이즈가 엄청 좋아요. 화면으로는 잘 당기지 않네요. 사이즈 좋은 게. 네, 러블리로즈 꼭들 찾으셨던 분들 놓치지 마시고 데려가세요. 네, 이거 가지러 가려면 또 멀리 가야 돼요. 네, 가까운 곳이 아니니까. 네, 링켈 마리아. 예, 요 링켈 마리아 금은 어 제가 저번에 한번 보여드린 적이 있던, 있었던 것 같은데 기억하실런지 모르겠어요. 요 아이들은 이렇게 자구덜이 이렇게 나와요. 자구덜이 나오고 이렇게 무늬가 생기면서 이렇게, 이거 상처난 거 아니에요. 원래 이 아이들이 이렇게 음, 무늬가 생기면서 크는 아이들이에요. 예, 이렇게 자구덜도 잘 달아요. 요거 이렇게. 예. 한때는 이 링켈 마리아 금이 엄청 비쌌어요. 어, 제가 판매했던 게 칠만 원씩, 군생들 몇 개 머리 몇 두 안 되는 것들 거의 칠만 원, 팔만 원씩 이렇게 팔았던 기억이 있는데, 이 아이들이 크면은 엄청 예쁩니다. 연두장미처럼, 연두, 어느 분은 연두장미랑 비슷한 것 같아요 라고 하셨는데 연두장미하고는 틀리대요 이게. 예, 이렇게 예쁜 아이들, 어, 가격도 저렴할 때, 사이즈는 크지 않아요. 예, 사이즈는 동전 백 원짜리 동전보다 조금 큰 아이들도 있고, 어, 백 원짜리 동전보다 조금 크지요. 큰 것도 있고 조금 그만한 것들도 있어요. 링켈 마리아 금 요렇게 해서 만 원씩. 음, 가격도 저렴하니까 요, 요런 아이들 데려다가 키우세요. 요거는 농장에서 지금 저면관수를 해가지고 와가지고, 어, 물이 좀 있어요. 제가, 어, 식물만 필요하신 분들은 뽑아서 보내달라고 하시고, 안 그러면 저 이거 그냥 보내드릴 거니까 요대로 조금 더 키우셨다가 분갈이를 하시든지. 분갈이 하실 때는 이제는 지금 한참 분갈이들 하시죠? 예, 분갈이들 하셔야 돼요. 장마가 되기 전에 자리를 잡아야지만이 아이들이 장마 때 몸살 안 하고 잘 클 수 있거든요. 예, 오월 전에는 거의 뭐 분갈이들 끝낸다고 보셔야 되거든요. 저희같이 이렇게 화-, 환경이 이렇게 좋은 곳에서는 아이들이 뭐 사시사철 다 분갈이를 하지만 가정에서는 웬만하면 일찍 끝내시는 게 좋아요. 예. 그래서 링켈 마리아 금 만 원씩 나가는 거고요. 요 저희 방울복랑금 찾으셨던 분들, 제가 저는 사실 이 금 종류를 딱히 뭐 좋아하지는 않아요, 사실은. 어, 근데 너무 이 방울복랑이를 많이들 찾으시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요거 몇 개 들고 와봤으니까 요거 가격도 너무 착해요. 제가 이거 방울복랑금 처음에 나왔을 때 요만한 사이즈를 오십만 원 주고 샀었어요. 요만한 사이즈 딱. 제가 오늘 이거 어저께 가져오면서 웃었어요.
이게 이렇게 네? 그러면서 네? 딱 그 말 딱 한마디 했거든요. 네? 그랬더니 아, 요즘에 많이 저렴해져서 키우실 만하죠 이러시더라고요. 이거 정말 요만한 딱 요만한 사이즈에 진짜 손 덜덜덜덜 떨면서 오십만 원에 샀다니까요. 요거를 요만한 거를. 잎장 이만한 게 어디 있어요. 잎장 딱 여섯 개짜리. 사신 분들은 아실 거예요. 손 떨면서 샀었어요. 요거 입, 요거, 요 잎장 여섯 개. 음, 세상에. 이거 만 원이에요. 놓치지 마세요. 요거 두 개, 네 개, 여섯, 여덟 개. 예, 여덟 개. 여덟 개 딱 있으니까, 어, 이렇게 해서 만 원씩 할 때 꼭 나가, 내가, 음, 방울복랑이 키우고 싶은데 하나 키워봐야 되겠다 하시는 분들은 주문 주시고요. 방울복랑금, 어, 만 원이에요. 모건뷰티는, 어, 요청에 의해서 제가 더 들고 왔습니다. 모건뷰티 만 원씩이고요. 요 아이들이 이렇게 꽃이 지금 거의 질 때가 됐어요. 이렇게 꽃이 지고 있죠. 폈다가 지는 아이들이고, 요거, 요거는 지금 피고 있네요. 이렇게, 응, 요런 아이들. 요 아이들 만 원씩 드리는 거니까, 어, 모건뷰티. 예, 꽃이 예뻐서 이거는 그냥 요렇게 저기보다는 모양보다는 꽃이 예뻐서 키우는 모건뷰티예요. 이렇게 모건뷰티는 꽃이 예뻐서 키우는 아이, 아이들이니까 필요하신 분들은 주문 주시면 좋겠고요. 이렇게 해서 예쁜 아이들 데려가세요. 한 포트에 오천 원씩. 아, 아, 한 포트에 만 원씩. 이렇게 말과 눈이 틀리네. 큰일 났네. 모건뷰티 만 원이고요. 네. 요거는 아르제입니다. 아르제. 어, 아르제 저번에 제가 판매했던 거는 큰 사이즈, 요거보다 큰 사이즈 판매를 했었어요. 근데 요거는 화분 사이즈가 조금 작습니다. 요 아이는 육천 원씩이에요. 육천 원. 아르제 육천 원. 음, 아르제는 제가 이거 보여드렸죠. 아르제 요거 작년에 오는 비 다 맞고, 어, 밖에다 그냥 내팽개쳐 쳐서 놔뒀더니 진짜 아, 손이 너무 많이 가니까 막 이 아이들 막 밖에다 그냥 내 놨었어요. 그랬더니 요런 데가 막 타고 난리가 났어요. 그래서 밑에 잎장을 다 잡아 뛰고 한 세 번 정도 뛰었던 것 같아요. 제 기억으로는. 어, 근데 이렇게 다글다글다글다글 세상에 이렇게 많이 자구가 이렇게 많이 나왔죠. 그죠? 그리고 이거를, 음, 잎장을 요 밑에 잎장 있잖아요. 잎장을 톡 다 떼지 말고 반 정도만 떼어 놓으세요. 그러면 요런 데서 이렇게 자구가 이렇게 나와요. 어, 많이 나와요. 이 아르제 자체가 자구가 잘 달아요. 그러니까, 어, 이런 거 이제 부-, 받으셔가지고 분갈이 분명히 하실 거란 말이죠. 그러면 밑에 잎장들은 어차피 분갈이를 하게 되면은 밑에 잎장은 하엽이 지잖아요. 음, 그런 아이들 하엽 질 때 똑똑 떼어서, 음, 놔두면 다 얘들 또 잇꽂이도 됐더라고요. 보니까. 음, 그러면 목대를 만들면서 키우시는 거예요. 목대를, 목대 만드시고 싶으면 밑에 잎장 떼어가면서 하시면 금방 또 풍성해지니까, 음, 금방 커요, 이 아이들. 아르제 한 포트에 육천 원씩이고요. 예, 이렇게 예쁜 아이들. 요거는 덴섬이에요. 덴섬. 덴섬 큰 거는 제가 사이즈를 못 찾아와서 이렇게 좀 작기는 하지만 그래도 덴섬이 아주 꽃이 예뻐요. 꽃이. 예, 꽃 다 보시고 분갈이 하셔도 되고, 이 아이들은 여름에 자는 아이들이에요. 죽은 거 아니에요. 누렁잎 져가지고 있으면 계속 물을 준단 말이에요. 계속 물 주시면 안 되고, 여름에는 얘들이 잠을 자는 아이들이라, 음, 잠자니까 한쪽, 한쪽에다 이렇게 밀쳐 놓으세요. 음, 눈에 안 보여도 되니까 그냥 저쪽에다, 아, 누렁잎 져갖고 있으면 보기 싫으니까 한쪽에다 밀쳐 놨다가 또, 어, 가을쯤 되면 꺼내서 살살살살 또 깨우세요. 그러면 또 빨딱 일어나요. 아이들 파릇파릇하니. 예, 그래, 그러, 그런 다음에 겨울 지나고 봄 되면 요렇게 꽃이 맺혀요. 꽃이. 이렇게 해서 키우시는, 키우시면 너무너무 예쁘게 키우실 수 있고요. 덴섬도 육천 원씩이고요. 이 아이는 온슬로우입니다. 온슬로우. 이 아이 온슬로우는 만 이천 원짜리고요. 예, 저번에 제가 만 원짜리도 보여드렸죠. 예, 이 아이는 더 굳은 아이라서, 어, 만 이천 원짜리고, 어, 잎장도 더 훨씬 커요. 예, 이 아이들이 이렇게 해서 온슬로우 만 이천 원씩, 사이즈도 좋아요. 요거 십, 어, 십삼, 사 센티미터 정도 나오겠어요. 네, 요렇게 해서, 어, 온슬로우는 만 이천 원. 요 아이는 프라다. 프라다는 이렇게 목대가 이씨 크는 아이들이에요. 목대 이씨 크는 아이들 프라다도 만 이천 원씩이에요. 예. 프라다 만 이천 원이고요. 목대 있는 아이 이렇게 하나, 목대 있는 거 좋아하시는 분들은 이렇게 데려다가 한번 키워보시고요. 색감도 괜찮아요. 예쁩니다. 예, 요 아이는 파키피덤. 파키피덤이 한때는 몸값을 하던 아이들이잖아요. 요 아이들은 이렇게 하얀 백분이 생기면서 크는 아이들이고, 요거는 위에서 물 주지 마세요. 저면관수 하시면 돼요. 저면관수. 요거 제가 한참 비쌀 때는 진짜 이 가격에 만져보지도 못했어요. 예, 수입 들어왔을 때 뿌리도 없는 아이들, 어, 진짜 몇십만 원씩 주고, 음, 머리 하나에 막 십몇만 원씩 이렇게 줬던 것 같은데, 지금 이거 머리 하나에 이만 원이면 엄청 저렴한 거니까 꼭 나, 내가 저거 하나 키워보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요런 아이들 데려다가 키우시면 아주 괜찮을 것 같습니다. 예, 파키피덤 이만 원. 네, 이 아이는 볼레로. 예, 볼레로. 볼레로는 만 이천 원이고요. 요런 아이들, 어, 색감이 아주 색감이 오묘하게 물이 드는 아이들이에요. 예, 이렇게. 요거는 지금 아직 물을 들려면 아직 멀었어요. 요 아이들 진짜 예쁜 아이들이니까 요런, 어, 볼레로, 이름도 예쁘죠? 볼레로 만 이천 원씩 할 때 하나씩 데려가시고요. 요거는 머리는 이 두짜리입니다. 요거는 빅토리. 예, 빅토리는 언제 봐도 예쁘죠? 예, 색감이 요거는 이 두짜리네요. 색감이 이렇게 물이 들어요. 여기는 이렇게 꼭지점 톡톡톡톡 찍어 놓은 것처럼 아주 예쁘죠? 예, 빅토리도 만 원씩 드리는 거고요. 사이즈도 아주 좋습니다. 이거는 십삼 센티미터 포트에 꽉 차서 넘쳤어요. 예, 넘친 아이들, 어, 빅토리 만 원씩이고요. 아이스 핑키는, 아이스 핑키는 언제나 인기가 좋아요. 요거 또 요청에 의해서 가져왔습니다. 요 아이들 진짜 인기 짱이에요. 제가 이거를 물들은 거를 가져오려고 그랬는데 그 사장님이 자기네 놓고 이것도 팔아야 되니까 안 주셔서 제가 못 가져왔는데, 사진만 가져왔는데 사진을 캡 이렇게 해갖고 어디 이렇게, 어, 영상에다 넣을 수 있다고 하는데 제가 편집 같은 걸 잘 못해요. 이렇게 막 뭐, 뭐 수정하든지 이런 걸 잘 못해가지고 있는 그대로 찍으면 찍은 대로 이렇게 올리기 때문에 <laughs> 그거를 넣는 방법을 몰라서 못 넣어드려서 너무 좀, 어, 죄송하네요. 예, 그거를 할지를 모릅니다. 편집 같은 거를 안 하고 바로바로 올리기 때문에. 네, 이렇게 해서 아이스 핑키도 가격도 이거 많이 착한 가격이니까 요런 아이들 한 번씩 키워보세요. 요것도 붉게 물들어요. 붉게. 어, 빨갛게 물이 드는 아이들이라서, 음, 사진을 딱 집어넣어 드리면 좋을 텐데 보실 수 있, 있게, 그죠? 제가 그거를 나중에라도 배워서 한번 해볼게요. 네, 아이스 핑키 만 이천 원. 어, 이렇게 해서 아이스 핑키도 하나씩 데려다 키우시고요. 요거는 살몬입니다. 살몬. 샬, 살몬이 아니라 샬몬이에요. 샬몬. <laughs> 글씨를 잘못 쓰셨네. 예, 샬몬 만 원이고요. 요 아이들은, 어, 커팅 군생이에요. 커팅 군생. 요런 아이들은 커팅을 안 하면 또 이렇게 군생을 만들 수가 없다고 하시니까 또 커, 커팅을 했어도 커팅 자리가 보이지 않아요. 괜찮은 것 같습니다. 예, 이렇게 물이 참 예쁘게 잘 들어요. 이렇게 보이시죠?
저거는 제가 뺏어왔어요. 네. 나도 놓고 팔아야 된다. 주세요. 그래갖고 <laughs> 요거는 두 개 있어서 저를 준 것이고, 예, 이렇게 해서 샬몬도 만 원씩. 너무 예쁘게 물들죠. 요거 보세요. 요. 엄청 예쁘게. 네. 이 아이 페트리시아. 예, 페트리시아는 언제 봐도 예쁜 아이예요. 요거는 잎장 끝이 이렇게 뒤에서부터 이렇게 물이, 어, 분홍분홍하게 이렇게 물이 들기 때문에 아주 멋스럽게 키우실 수 있어요. 페트리시아 만 원이고요. 네, 사이즈도 거의 뭐 십삼 센티미터 포트에 다 담겨져 있, 있어요. 이 집 농장 거는. 예, 요거는 페러도트. 페러도트는 향기가 나는 거예요. 요거는 저 같은 경우에는 꽃을 따지 않아요. 이거는 향기가 있어서 너무 좋아요. 이거 옆에만 가도 향기가 나거든요. 예, 페트리시아 요 아이 만 육천 원씩. 지금 이거, 이것도 많이, 그래도 많이 내렸네요. 이거 처음에 출시됐을 때는 정말 엄청 비쌌는데 이 정도면은 한 거의 사만 원 정도 했을 것 같은데 사만 원 정도 판매했던 것 같아요. 페트, 페러도트 만 육천 원이고요. 이 아이는 부케입니다. 부케. 부케는 언제 봐도 빨갛게 물이 들어서 예뻐요. 지금은 아직, 어, 물이 많이 안 들었거든요. 예, 부케. 예, 만 원씩. 부케도 만 원씩. 이 두짜리, 삼 두짜리 이렇게 있으니까, 예, 먼저 주문하시는 분들에게 먼저 또 머리 두수 많은 걸로 빼드릴 거니까, 예, 사이즈도 괜찮습니다. 거의 한 십 센티미터 정도 나오네요. 부케 만 원이고요. 이 아이 온슬로우입니다. 온슬로우. 아까 거는 온슬로우 잎장이 도톰했죠. 요거는, 어, 좀 얇기는 하는데 요것도 한 일 년 정도 키우면 괜찮을 것 같아요. 지금 요 아이들은, 음, 물탱이가 아니에요. 음, 농장에서 가져왔어도 물탱이는 아니고 아주 사이즈도 좋은데다가 머리 두수가 많아요. 이렇게. 예, 온슬로우 만 원씩. 예. 요거는 아까 거는 제가 먼저 영상에 나갔으니까 일 번, 요 아이는 이 번. 영상 밑에 보시면은, 어, 하단 좌측에 보시면, 어, 가격하고 이름하고 다 써 있으니까 거기서 구분을 하셔가지고 만 원짜리냐 만 이천 원짜리냐 그렇게 일 번, 이 번 선택을 하세요. 예, 요거는 이 번이에요. 오늘은 이게 이 번, 먼저 올라갔던 만 이천 원짜리는 일 번. 네, 온슬로우 만 원씩 드리는 거고요. 이 아이는 메비나입니다. 메비나 팔천 원이고요. 메비나. 예, 메비나. 이렇게 머리 두수도 아주 많아요. 요것도 아기자기하니 너무 예쁘게 키우실 수 있는 아이들이고요. 요거 보세요. 요거 자구가 바글바글 나왔죠. 예.
다시 이제 창덜도 그렇지만 다시 국민이들 시대가 와요. 예, 지금도, 지금도 거의 뭐 국민이 시대로 온다고 생각하시면 좋, 좋으실 거예요. 농장 가셔도 거의 사장님들 보시면, 음, 국민이들 많이들 가져가세요. 예, 맵이나 팔천 원씩이고요. <clears throat> 네, 이 아이는 레티지아 철화예요. 레티지아 철화. 요렇게 잘 엮여서 색감이 너무너무 곱죠. 이렇게 고와요. 네. 레티지아 철화는 이만 사천 원씩. 네, 너무 예쁩니다. 이만 사천 원. 사이즈도 좋아요. 이 아이들. 음. 십삼 센티미터 포트에 꽉 차가지고 아주 큼지막한 게 괜찮네요. 레티지아 철화 이만 사천 원씩이고요. 예, 비욘세 무지개 금, 금은 만 원씩이에요. 다른 데보다 아마 많이 저렴할 거예요. 요거는 이제 이렇게 돌기가 생기면서 크는 아이들이고요. 이렇게 돌기가 있어요. 돌기가. 예, 이 아이는 제가 화분채 못 보내요. 화분이, 아, 이 집 흙은 엄청 무거워요. 너무 무거워서 택배 보낼 때, 음, 좀 부담스러워서 안 돼요. 요거는 뽑아서 제가 보내드릴 거고요. 예, 비욘세 무지개 금은 만 원씩이에요. 이 아이는 벤바디스. 예, 벤바디스 요 아이들, 어, 머리 두수가 많은 아이들이니까, 어, 요런 아이들, 어, 사서 한번 키워보세요. 요거 한 일 년 정도만 키우시면, 어, 아마, 어, 머리 두수가 많아질 것 같아요. 작년에 제가 이거, 음, 수입 들어왔던 거, 어, 뿌리도 없는 거 저 뒤에다가 오는비 다 맞춰가면서 엄청 풍성하게 해서 한번 판 적 있죠. 예, 요만한 거 갖다가 제가 다 뿌리 그렇게 내려서 머리 두수 많이 풍성하게 해서 판매한 거거든요. 예, 근데 그때 거보다 훨씬 많이 저렴해요. 이렇게. 예. 이렇게. 음, 만 이천 원씩. 벤바디스 만 이천 원이고요. 네, 이 아이는 페러독스. 페, 페러독스. 이 아이는, 어, 저, 저기 카톡 메인 화면에 전에, 어, 페러독스 큰 거 사진 올렸잖아요. 그렇게 빨갛게 물이 들어요. 이 아이들이. 예, 페러독스 저번 거는, 저번 거보다는, 어, 목대는 많지 않은데 요것도 괜찮을 것 같아요. 금방 목대는 생기는 거니까, 어, 괜찮아요. 페러독스 팔천 원씩, 팔천 원씩 드리는 거고요. 네, 요 아이는 눈대리, 눈대리 철화, 눈대리 철화. 예.
요런 아이들은 쌩얼이 이렇게 붙어 있기 때문에 여기서 꽃도 볼 수 있겠죠. 눈, 유난히, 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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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유달리, 유달리, 어, 어, 꽃을 볼 수 있는 아이들. 눈대리 꽃, 눈대리는 꽃을 보는 아이들이에요. 예, 눈대리 철화 이렇게 육천 원씩 나가고요. 이 아이는 멜로디, 예, 멜로디, 멜로디 자연 군생입니다. 만 이천 원씩 이렇게. 이것도 파스텔 톤으로 이렇게 물이 드는 아이들 예쁘지 않나요? 빨간색도 예쁜데 저는 이런 것도 참 사랑스럽고 예뻐요. 이런 것도 색감이 예뻐서 이런 아이들은 빨간 것 중에 이런 색깔도 하나씩 들어있어도 좋아요. 멜론 자연군생 만 이천 원이고요. 이 아이는 살루, 살루, 살루 오천 원입니다. 이제 몇 개 없어요. 요것도 합식하신다고들 많이들 가져가셔서 예, 살루 오천 원씩 드리는 거고요. 이 아이는 메두샤, 메두샤 사천 원이고요. 예, 이 아이 스타제이, 스타제이. 이 아이도 어, 색감이 빨갛지는 않지만 색감이 오묘하니 예쁘죠. 보라보라. 이렇게 스타제이도 만 이천 원. 네, 스타제이 만 이천 원이고요. 멜로망스, 예, 멜로망스 만 원씩이에요. 멜로망스. 이것도 색감이 예뻐요. 잎장 끝은 빼죽빼죽한 게 날카롭게 생겼죠? 예, 날카로워요. 이렇게 멜로망스도 만 원씩. 네, 이 아이 나나 후꾸미니. 나나 후꾸미니는 언제 봐도 나나 양은 예쁜 아이들. 예, 야무지게 생겼죠? 엄청 야무지게 생겼어요. 자구도 잘 다는 아이들. 예, 나나 후꾸미니 팔천 원씩. 네, 이 아이들 신데렐라, 어, 저번에 가져왔던 아이들은 다 판매가 다 됐고요. 이 아이는 만 원씩인데 요청에 의해서 또 가지고 왔으니까 색감 보세요. 요렇게 물이 들려면 진짜 몇 년은 키우셨을 거예요. 엄청 예쁘게 물들었죠. 예, 물도 예쁘게 들었고 목대가, 첫째는 목대가 좋아요. 이렇게 목대들이 좋은 아이들이고, 제가 하엽 정리도 못해서 이렇게 좀 지저분하긴 한데, 어, 이렇게 목대들도 아주 좋고 튼실해요. 묵은둥이라고 보시면 좋겠고요. 신데렐라, 예, 이렇게 여유롭게 가져왔으니까 주문 주세요.
이 아이는 매직잼, 매직잼, 매직잼 골드, 예, 매직잼 골드 만 이천 원씩이고요. 이 아이는 어, 자연군생입니다. 자연군생. 예, 만 이천 원씩. 요 아이들 언제 올려주냐고. 색감이 요거는 조금 틀리죠. 요거, 어, 이 사장님께서 되게 이걸 만드신 분인데 되게 자부심이 강해요. 요거에 대한 자부심이 강해서 요 아이들은, 어, 요 아이도 지금, 아, 물을 너무 많이 먹어서 무거워서 이것도 뽑아서 가야 될 것 같은, 같으네요. 예, 요즘에는 뭐 분갈이 하시면 금방, 어, 또 빨딱빨딱 일어나고 자리 잘 잡으니까 괜찮으실 거예요. 네, 이 아이들, 어, 사이즈도 작지 않습니다. 십오 센티미터 화분에 꽉 찼죠. 이렇게. 예. 저희도 이제 농장에서 가져올 때는 자연 군생이라고 가져오는데 어떨 때는 보면은 뽑아서 보면 몸이 두 개일 때도 있어요. 저희도 이제 사장님들 말씀만 듣고 와서 자연 군생입니다 이렇게 하지만 일일이 다 뽑아서, 어, 올 수가 없으니까 믿고 가져오는데 어떤 거는 그럴 수도 있어요. 저도 이렇게 바-, 방송을 하면서, 음, 어떤 때는 뭐 두 몸일 때도 있겠죠. 그죠? 화분째 보냈을 때 뽑지 않고 보내면 그런 때도 있어요, 사실은. 예. 이렇게 그거는 또 조금만 이해해 주세요. 매직잼 골드 만 이천 원씩 이렇게 나가는 거고요. 롤리폴리도 만 원이에요. 롤리폴리. 롤리폴리도 저번 거 엄청 인기가 좋아서 너무 작게 그냥 혹시나 해서 몇 개만 들고 왔는데 롤리폴리가 의외로 잘 나가더라고요. 요거 롤리폴리 제가 머리 두수는 삼 두짜리, 이 두짜리 이렇게 있는데 먼저 주문하시면 제가 삼 두짜리씩 많은 걸로 뽑아서 보내드릴게요. 예, 롤리폴리 만 원씩이고요. 진짜 묵어서 너무너무 좋아요. 이 아이들. 잠시만요. 네, 이렇게. 묵은둥이라서 진짜 목대도 있는, 있고 아주 예쁩니다. 이렇게 보세요. 예. 주문 주셨을 때 제가 못 드리면 저도 아, 아이고 다 나가고 품절입니다 이렇게 해드리면 저도 마음은 편치 않아요. 사실은. 사시고 싶은 분들은 그것 때문에 이것도 사시고 저것도 사시고 하는데, 어, 아유 좀 많이 가져올 걸 그런 생각도 들고, 음, 그럴 때도 있어요. 사실은. 예, 롤리폴리 만 원씩이고요. 이 아이들은, 어, 홍매화, 홍매화 요거는 커팅이에요. 커팅. 음, 커팅 홍매화인데, 음, 커팅이래도 또, 음, 키우시는 분들은 뭐 자연군생 찾으시는 분들 많으신데, 어, 커팅이래도 요렇게 가려지고 하면 잘 보이지 않는 아이들도 많아요. 그러니까 뭐 그런 거 생각 안 하시고 뭐 내가 이거 해서 판매를 해야 되겠다 이렇게 하시는 분 아니면, 어, 커팅도 괜찮으니까. 자연군생은 사실 비싸요, 사실은. 예, 요것도 홍매화도 만 원씩이고요. 홍매화는 이렇게 색감이 이런 색깔로 들어요. 네, 이렇게 너무너무 예쁘게 드는 아이들이고, 홍매화는 키우시기도 좋고, 얘도 한여름에는 떼앞밭은 싫어해요. 예, 떼앞밭은 싫어하니까 적당한 빛이 들어오는 곳에 키우시면 될 것 같고요. 네, 홍매화 만 원씩이고요. 예, 이 아이는 제가 조금 특이해서 린들레이 금은 널 키워보셨죠? 요거는 에오니움 속에 속하는 린들레오. 린들레오. 요, 요거 자체가 약간의 끈적끈적한 기가 있고, 요 아이는 향기가 있어요. 요거 여기다 코를 대고 냄새를 맡아보면 향기가 있어서 너무 향이 좋아요. 그래서 제가, 그리고 목대가 세상에 이렇게 이렇게 좋아요. 목대가 엄청 오래됐겠죠. 이렇게. 음. 수형도 예쁘고 목대가 좋아서 제가 데려왔으니까 필요하신 분들 계시면 주문 주세요. 요렇게 목대가 좋습니다. 예. 저는 이거는 어, 린들레이 금은 색감이 있잖아요. 근데 이 아이는 색감은 많이 없는 것 같고 그냥 향이 있으니까 향 때문에 가져와 봤어요. 예, 이렇게 해서 오늘 음, 국민이하고 국민이들 음, 네, 오늘 국민이들 이렇게 영상에 담아 드렸으니까요. 예쁜 아이들 많이 있으니까 천천히 보시고 주문 주세요. 이렇게 예쁜 아이들 많이 많이 있습니다. 선물도 받아 가시고요. 러블리로즈도 합식도 해보시고요. 예, 가격 저렴할 때 이렇게 데려다가 하세요. 예, 영상 여기까지 마치겠습니다. 행복한 하루 되세요. 감사합니다.